자, 오늘 또 쉼없이 산에 올라왔습니다. 자, 산에 노크를 하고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참 힘드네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돌을 품고 있는 나무입니다. 이렇게 큰 바위 위에, 큰 바위 위에 뿌리를 지금 휘어감고 있어요. 이렇게 뿌리를 휘어감고 이렇게 지금 함께 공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돌을 품고 있는 나무. 자, 경이롭지요? 아, 이게 그분이었으면, 그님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세상에 이런 일일 텐데. 자, 돌을 품고 있는 나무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자연의 합, 자연의 어울림이지요. 자, 다시 길을 재촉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산은 다 이렇게 돌이에요, 돌. 바위, 돌. 그러다 보니 좀 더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온 사방이 다 바위이고 돌이고. 이럴 때 오늘 벌써 뱀만 다섯 마리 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돌산입니다. 쉼없이 쉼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오후 되세요. 네, 사구, 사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숲에 둘러싸여져서 이렇게 지금 시기는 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아, 산에 올라와야 감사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은 늘 감사하지만 늘 위험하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되죠. 여러분, 잠시 채신 끝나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구고 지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